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대표입니다. 자, 우리 11월 5일 또 수요일 장이 마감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정규장이 좀 마감되는 상황 속에서 현재 NAVER 보시는 것처럼 27만 8,500원에 다시금 장대 양봉이 좀 솟고 있습니다. 4.3% 상승 흐름이 나와주고 있고 NST 거래까지 추가적인 상승 흐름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겠다 말하고 싶네요. 일단은 우리 현재 오늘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밑꼬리를 달면서 끌어올리는 장중의 변동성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장중에 엄청나게 폭락도 나왔다가 그대로 또 V자 반등 나오면서 밑꼬리를 길게 다는 모습이 연출됐다. 하지만 이 코스닥도 그렇고 코스피 이 엄청난 장중에 여러분들 좀 혼란스럽고 당황스러울 정도로 굉장히 큰 폭의 변동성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코스피나 코스닥이나 각각 뭐 2.7%, 2.9% 조정 흐름이 나온 데 반면에 NAVER 같은 경우는 현재 상승으로 마감이 됐다라는 걸 좀 포인트로 잡아봐야 될 것 같고요. 현재 구간에서 빠르게 여러분들 좀 집중하실 수 있도록 추가적으로 네이버가 현재 어디까지 좀 더 갈 것인지 좀 먼저 짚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 28만원짜리를 돌파하지 못하고 윗꼬리를 달고 좀 내려오는 모습이었는데 지금 다시 오늘 중요한 자리가 나오면서 돌파, 내일 추가적인 돌파 흐름이 나오고 그 위쪽에 30만원 돌파 흐름까지도 우리가 충분히 볼 수 있다라고 일단 첫 번째 말씀드릴게요. 자, 그럼 이제는 우리가 네이버를 분석하는 데 있어서 딱 세 가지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현재 네이버가 가지고 있는 주가 상승을 더 할 수 있는 재료가 있는지 이 부분이 중요하겠고요. 자, 두 번째로는 이 재료를 가지고도 추가적인 상승을 할 수 있는 이 수급이 뒷받침되어 줘야 됩니다. 수급이 있는지를 좀 확인해 볼 거고요. 자, 세 번째는 그러면 첫 번째와 두 번째 모두 조건이 성립된다라고 했을 때 결과적으로 우리가 어디서 살 것인가, 또 어디서 팔 것인가, 이게 마지막이죠. 자, 그럼 첫 번째로 현재 네이버가 가지고 있는 재료는 무엇이다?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현재 보시는 것처럼 구간 구간들마다 상승했던 폭에 굉장히 강렬했던 상승 흐름들이 있었는데 첫 번째로 6월 달에 상승했던 것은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부분이었습니다. 특히나 월요일 6월 달에 진행됐던 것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법안 발의가 진행됐었고요. 그 다음에 현재 11월 달이죠. 자, 이 원화 스테이블 관련된 내용이 다시 한번 나올 겁니다. 그 스케줄이 있는데 이 법안 발의에 대한 결과 발표가 11월 중으로 나오게 되면 다시 한번 코인 관련된 이슈가 또 있을 거고요. 자, 그럼 재료가 하나가 일단 첫 번째 코인. 자, 두 번째는 또 뭔가요? 최근에 젠슨 황이 방한을 하면서 GPU 그래픽 카드를 26만 장 선 공급하겠다.
우선 공급하겠다. 그래서 정부에게 5만 장, 기업에게 21만 장. 자, 그러면서 이 AI 기업들에게 굉장한 좋은 소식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 속에서 네이버도 분명히 AI 관련된 사업에서 우리가 떼놓을 수 없는 기업이기 때문에 현재 네이버 같은 경우 국가 정책 산업에서도 대표적으로 이 대표 AI 기업을 선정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최종 5개 기업에 뽑혀 있는 상태죠. 내년 초까지 하나에서 두 개 정도 기업만 선별해 낼 거기 때문에 그 속에서 추가적인 네이버가 또다시 좋은 소식을 가져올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현재는 우리가 또다시 AI도 그렇고요. 또 코인 관련해서도 그렇고요. 또 하나가 여러분들 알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이 네이버 웹툰이라고 하는 자회사가 미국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자, 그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네이버 웹툰이 월트 디즈니사라고 하는 세계적인 이 미디어 플랫폼 회사죠. 이 디즈니가 네이버 웹툰의 지분을 참여를 한다라는 소식과 함께 굉장히 또 큰 폭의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자회사로서의 가치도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네이버의 현재 구간에서는 우리가 충분하게 재료들이 많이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추가적으로 30만 원 이상 돌파까지 하는 데 있어서 수급에 대한 중요성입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현재 네이버가 20일 거래일 동안 최근에 매수세를 봤더니 순매수 거래원 순위에 올라와 있는 1위 메릴린치라고 하는 외국계 증권사가 95만 주나 현재 물량을 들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또 맥쿼리 증권에서도 지금 54만 주나 되는 물량을 들고 있다. 그러니까 이걸 조금 이렇게 보여드리면 계속해서 지금 맥쿼리 증권도 지금 계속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것을 포착해 볼 수가 있고요. 매도 물량이 거의 나오지 않다라고 보는 겁니다. 또 NH투자증권 같은 경우도 지금 기관 투자자들 역시도 이 매수 물량에 적극적인 가담을 한다라는 거죠. 한국투자증권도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 10월 31일 날 10만 주라고 하는 물량이 들어온 이후에 매도보다는 더 많은 매수를 계속해서 지금 현재 최근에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결국에는 메릴린치, 맥쿼리 외국계 증권사가 지금 많은 물량 들고 있고 NH 한국투자증권 이런 기관 투자자들까지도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으면서 현재 네이버가 현재 주가 위치를 봤을 때 어떤 위치인가요? 현재 29만 8천 원이라고 하는 가격에 거의 도달해 있는 상태에서 적극적인 매수세가 현재 들어온다는 건 뭔가요? 추가적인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 확신이 있다라는 거죠. 자신이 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이제 세 번째, 첫 번째 재료적인 부분과 두 번째 수급이 조건이 만족이 다 됐기 때문에 이제 세 번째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 것인가 라는 게 마지막 과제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개인과 외인 그리고 기관 이렇게 나눠서 봤을 때, 자, 이들의 수익률 차이가 다 다르다는 걸 아실 거예요. 특히나 개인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어서 한 5% 수익을 볼 때 외인이나 기관들은 개인들보다 5배 정도 더 많은 수익을 가져가게 되죠. 기본적으로 20에서 뭐 25%? 그러면 만약에 개인들이 한 30% 수익을 냈다? 자, 그럼 외인이나 기관들이 이거보다 5배인 100에서 150%까지도 더 많은 수익을 가져가게 됩니다. 자, 이건 왜 그러냐면 기본적으로 개인들 같은 경우 아무리 저점에서 산다고 해도 이 주가가 어디까지 갈지를 잘 모르다 보니까 빨리 수익 실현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중간에 이렇게 수익 실현을 짧게 하더라도 수익을 보고 딱 멈추면 그나마 다행인데, 자, 내가 팔았던 시점부터 주가가 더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좀 이때부터 배가 아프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떻게 한다? 내가 샀던 가격보다, 내가 팔았던 가격보다 더 높은 가격에서 다시 산다. 그러다가 주가가 조정을 받기 시작하면 이제 또다시 손절을 하게 되죠. 자, 그럼 결국에는 앞에서 벌었던 수익도 까먹게 되고 이런 것들을 좀 몇 번 했더니 수익이 아니라 오히려 마이너스를 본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럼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은 어떻게 매매를 하느냐? 자, 이들은 기본적으로 우리보다 많은 정보력과 분석, 그러다 보니까 기업에 대한 내적 가치, 펀더멘탈 분석이 끝난다라고 하면은 현재 저점에서부터 매수를 해서 올라갈 때도 매수를 하고 조정받을 때도 또 손절을 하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이 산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이 주가가 현재 구간에서부터 더 올라갈 거라는 확실한 분석과 전망이 있기 때문에 이 앞에서 샀던 많은 물량이 주가가 시세 분출을 할 때부터 많은 수익으로 돌아온다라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간단하게만 생각해보면 외인이나 기관들이 살 때 우리도 같이 사고 그들이 팔 때 같이 팔면 우리도 좋은 수익을 낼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현재 네이버 같은 경우 현재 제 차트를 보시면 뭐 빨간색의 매수 신호들도 많이 보이고요. 파란색의 매도 신호도 많이 보입니다. 이게 뭐냐면 기본적으로 외인이나 기관들이 살 때 같이 우리가 사기 위해서 매수 신호가 나오고 또 그들이 팔 때 같이 팔기 위해서 매도 신호가 나오게 지금 설정이 돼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 여러분들과 함께 많은 수익을 어떻게 매수 신호가 나오는 구간에서 우리가 다 함께 많은 수익을 내고 있다. 근데 제가 이게 좀 아쉬운 게 뭐냐면 여러분들께 수익을 좀 잘 내드리기 위해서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을 빠르게 알려드린다고 하고 있는데 방송에서 이게 영상을 뒤늦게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나 아니면 좀 방송을 늦게 참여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대응이 좀 늦다거나 오히려 또 그러다 보니까 혼자 매매하시다가 또 손실을 보시는 분들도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고민하는 끝에 좀 방법을 바꿔야 되겠다. 이게 좀 그나마 어떻게 여러분들께 빠르고 정확한 타점을 좀 알려드릴까 해서 이제는 좀 문자로라도 다이렉트로 알려드리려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또 여러분들 종목 자료라든지 정보 같은 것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게 또 소통방도 여러분들께 입장해드릴 수 있게 좀 도움 드릴 건데요. 잠시 개인 연락처를 좀 띄워드릴까요?
010-7344-8104 이곳으로 여러분들 간단하게 저 이 대표의 대표라고 문자 간단하게 남겨주시면요. 제가 한 분 한 분 여러분들 문자가 올 때마다 제 연락처에 저장을 할 겁니다. 구독자님들이라고 저장을 해서 그 다음에 빠르게 여러분들께 바로 단체 문자로 매수매도 타점도 좀 보내드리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또 소통방 입장하시면 많은 정보와 자료들도 받아보시고 또 매수매도도 빠르게 공유받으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걱정하시는 게 이게 그렇다고 해서 뭐 혹시 돈이 드는 건 아닌지 유료는 아닌지 말씀들 하시는데 절대 그런 건 없습니다. 제가 어떤 대가성 바라고 하는 거 하나도 없으니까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할 게 하나도 없다라고 말씀드릴게요. 뭐 제가 굳이 여러분들께 부탁드릴 게 하나라도 있다라고 하면 이거 말씀드릴까요? 이거? 구독, 좋아요. <laughs> 그래도 이거 구독과 좋아요가 많이 눌릴수록 제가 힘이 나기도 하고 보람도 느낄 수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방송 중에 많은 분들께서 제가 이제 대가성도 없다라고 했더니 <laughs> 아니 그러면 혼자 하지 왜 이렇게 고생스럽게 다 퍼주려고 하냐라고는 하시는데 그런 건 아니고요. 제가 현재 이 주식 바닥에 15년째 있는데요. 내년이면 벌써 16년째가 되겠네요. 이제 조만간 있으면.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 중에 10년은 저도 좀 손실만 봤던 시기가 분명히 많이 있었죠. 하지만 손실도 손실인데 저는 이 10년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좀 안타까웠던 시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나마 최근 5년 정도 돼서야 수익을 좀 잘 내고는 있는데 지금 수익 내고 있는 것도 뭐 저 혼자만의 힘으로 이렇게 올라왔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 유튜브 영상처럼 잘한다고 하시는 분들 뭐 배울 것도 배우고 익힐 것도 익히다 보니까 최근 5년 정도 돼서야 수익이 잘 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어쨌든 저도 15년이란 시간이 걸린 만큼 여러분들 중에도 분명히 저보다 더 오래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 얼마 안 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제가 딱 드리고 싶은 말은 딱 하나입니다. 제가 이미 다 해봤더니 이 힘들고 외로운 싸움을 올해는 하면 안 되겠다. 딱 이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외롭고 고립되는 상황이 만들어지지 않았으면 좋겠고 소중한 시간을 좀 잘 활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함께 하면서도 우리가 많은 수익 낼 수 있는 방법 충분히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죠. 그래서 항상 제가 이렇게 연락처 좀 띄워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언제든지 여러분들 뭐 종목 상담이나 어려워하시는 거, 궁금해하신 거, 이런 건 어떻게 하는 건가요? 저런 건 뭔가요? 이런 게 언제든지 말씀들 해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다 확인해서 도움드릴 수 있는 건 도움드리고 또 알려드릴 수 있는 건 알려드릴 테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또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